되네.
와, 데스매치를 한다고?
와, 데스매치를?
아, 망했다.
아, 감당 가능해? 형들, 형들 감당 가능해?
어.
아, 너, 너 일반전에서 보자.
하하, 확인해, 확인.
아, 나 데스매치에서 못 해야겠다.
아, 아,
아, 나 일 등 못할 수도 있어, 근데 요즘.
아, 재밌다.
잘 못할 수 있어, 나 지금.
어, 셰리프전? 셰리프전? 어때, 셰리프?
어?
셰리프 오케이 하고.
너 감당 가능해, 너희?
셰리프.
어, 감당, 감, 감당 가능할 듯?
예.
아, 지금 좋지.
뭐야? 뭐 누구였지?
페이지 누구야?
에?
공사남, 공사남 누구야?
얘네면
나야. 나 지금, 나 에임, 에임, 나 지금 조트야.
어.
어.
메시지를 못 받은 모양이군. 나한테 맡겨.
밴달?
셰리프만 쓴 거 아니지?
아, 나, 나 밴달 들어?
전투를 시작하세요.
밴달 들어 나도 들어. 밴달 들어 나도.
아이코.
들어, 들어, 들어. 컴깨야. 게임즈 컴. 들어, 들어.
뒤.
들어. 어, 들어오지 마. 그만 와. 그만해. 내 앞에서 마샬 소리가 들리잖아.
오, 위, 위, 위.
아니.
위 있다.
아, 뭐야, 주토피아 짱.
우와, 깜짝이야.
Hi.
아, 이거 무슨 좋은가?
뭐 언제까지 사람이 안 나오냐? 왜 이렇게 내 앞에. 뭐야?
아, 좀.
아니.
저거는
어이,
억간데?
아, 이건 또 아닌데?
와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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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 나. 아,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.
나도.
나 아까 물을 너무 많이 마셨어.
아, 아파요.
윤정아, 뒤에 봐야지, 뒤를.
아, 뭐야?
사람이 안 보여.
나도 나 지금 사람 찾아다니고 있는데 사, 내 앞에 사람이 안
아, 계속 닦이고 있어, 지금. 큰일 났어.
뭔 소리야, 윤혜님 일 킬인데.
그러니까 나 지금 아니 사람이 안 보여.
아니, 내 앞에 사람이 죽었는데.
아니, 그러다 진짜 사람이 안 보인다.
어, 사람이 안 보여. 아니야, 어딨어? 나랑 놀자.
아, 아, 이거 뭐야, 옆에.
아.
이게 내 킬 뺐네.
아.
어? 너는 안 되겠다. 살짝 거북목 해제하고.
아, 형, 형. 맞아, 이거?
살짝
바로 앞 뒤 양각이.
아이코.
아, 지금
아이고.
거북목 해제를 너무 많이 해서 지금.
아이고.
아니.
어딨어?
아, 잘 자요.
아, 사람이 안 보여, 이.
해봐.
사람이 어딨어? 사람.
아, 나 마우스 꺼져가지고 마우스 설정 중인데.
아유.
아, 설마 나보다 아래인 사람이.
음, 안 보여 사람이.
그리고
아.
우와, 깜짝이야.
그러면 나도 팬텀 들어버려.
아야, 아 왜 자꾸 다 옆에서밖에 안 나와? 아이 재미없어라.
아, 이걸.
연예님 왜 뒤에요?
아, 진짜.
여기에요.
옆지 진짜.
아야.
연예님 메인으로 나왔죠? 여기에요.
아야.
뭐야, 헤드를 때려버렸네?
예?
에?
아.
마샬이 쉽지 않네.
어떤데?
아니 저 여기 사람 없어가지고 딴 데 가고 싶어서. 아 근데 윤혜님이네?
아야.
아 피가 없었어.
정말 안 맞네.
와 나 이거 왜 이렇게 잘 맞냐? 알지엑스?
알지엑스 잘 맞아?
아 아니 왜 사람이 안 보여? 다
아,
나, 나 지금 데몬원이야 이 정도면. 나, 나 원래 나 원래 가복으로 다이아 갔었는데.
아야.
아,
아
가복 들고 올까? 근데 가복은 울프님이 좀 싫어할 수도 있어.
왜?
내가 페이지 가드보다 울, 가복을 좀 더 잘 쓰거든.
뭔 소리야 그게?
나 이제 양쪽에 다 오는데 아 양쪽에서 다 들려.
아, 아, 헤드 깠는데.
페이지 가드에 다 닦였잖아.
여기 하나 있다. 여기 하나 있다. 여기 하나 있다.
아, 아 제발 아 한 번만 살려줘요.
아 형, 형님.
어?
제가 잡았어요.
아,
나이.
아이.
어때요 형님? 제 샷 어때요 김마님님?
아니 근데 사람이 없어. 난 나는
어떤데?
아야.
아, 나도 안 나와.
나왔네.
아야.
사라졌네.
우리 안 보이니까 우리 둘끼리만 만날래.
어, 어, 어.
그럴래? 우리 만남할래?
만남 만남의 만남의 광장 좋고.
앉아서 그냥
아이언 언제 가시죠? 아이언인데요?
자 A 사이트 오시는 분 저랑 만남을 가집시다.
저 형이 압도적인데.
근데 왜 안 죽으시냐?
왜 안 오지? 날 만나기 싫은 건가?
아야.
아 어떤데?
뭐지? 왜 못 맞췄지?
어이.
나 칼 들고 칼 실수로 습관적으로 칼 들어가지고.
아, 잘 기다리는 거 봐라.
아,
애기샷이라는 거야.
아, 아, 왜 자꾸 마실 쓰세요? 저 무서워요.
아, 나 양각이 아.
아이 깜짝이야.
아,
아,
아
지치는 아,
아.
이번엔 안 당한다.
나 여기.
아, 뭐 앉아서 피킹을 해.
어, 디코 확인이야?
뭐?
오케이 오케이.
직구 확인해.
아 저 형 무서워. 나 저 형 안 저 형이랑 안 싸울래.
아, 이거 비일인데.
필 아니고
아야.
두 대 맞아야 되고.
아니 형님들 어딨어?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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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숨니?
형님들 저랑 싸워주세요.
어, 강해져서 돌아와라.
여덟.
아, 쟤네 자꾸 내 위치 다 알아. 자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나 죽이러 와.
사실 사실 방풀하고 있어.
방풀해도 내, 내 위치 안 보여.
아 보여.
아 뭐야 원래.
소리야.
아니 아니.
아 도망가냐 왜?
무서워해.
나 몰래 몰래 네 컴퓨터에 씨, 그거 달아놔.
아,
십 킬 남았습니다.
아, 저, 저 아니 저 형님 마르샬로 개잘 써 근데.
마르샬? 아,
마샬 안에 있으면 아 이건 좀 에반데.
자.
아 깜짝아.
마샬 위기네? 어? 뭐니?
아, 주토피아 짱 개 미친. 주토피아 짱 미쳤다.
오퍼 연습이나 할란다.
오퍼는 조금 해봐지.
형 뭐해?
아까 이쪽.
아, 나 진짜.
어, 이거 눈에.
어!
안녕하세요.
뭐야?
아 맞다, 앉아서 쏘면 안 되지.
아. 오늘 바꿔야 되나?
안녕하세요.
뭐야 이거?
어디로?
안녕하세요.
투명버그 뭐야?
아니 아니. 네오님 이제 다시 마샬 드세요. <laughs> 배달 무서우니까.
지금 발 저기 발로 하면서 다른 게임 하고 있는 사람 있어요?
어, 아니.
그거 제가 고발할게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 씨.
근데 마샬인데 왜 마샬인데 왜 근거리를 더 잘 쓰세요?
아니 저 마샬 이상하다니까.
마샬인데 왜 근거리를 더 잘 써요?
오 킬 남았습니다.
장거리 나한테 지는데 근거리를 이긴다니까?
그거 마샬 맞아요?
아, 이- 아 이게 안 맞네.
마샬이 맞긴 하죠.
아 근데 저, 저 사람 무빙을 이상하게 쳐야 돼.
아 뭐야, 애당초 내 뒤에서 태어났어 이거.
일 킬 남았습니다.
아 계속.
저 사람 이길 수 있는 거 무빙 이상하게 치는 거밖에 없어.
아 까비.
나?
어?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지.
아.
그러니까 누구 말하는 거야 아까? 무빙 무빙 나 말하는 거야 설마?
아니야 네온님.
아.
아.
네온님 마샬 이길 수 있는 방법 무빙 좀 치지.
근데 저 형님 마샬은 못 이겨 근데 솔직히. 저 형님 압도적이라니까?
아, 아.
그니까 무빙을
플레 지금 카스하고 있어요?
예?
네?
플레 지금 카스하고 있어요?
카운터 스트라이크.
카스
플레는 근데 플레는 여기 안 들어와 있어요.
네, 카스 중이에요.
음.
저 나가야 돼요, 디코방에. 카스하면.
와 이거 조금 야만데?
왜? 뭐 한대?